천오백구십이 년 오월 남부 조선군의 치열한 저항에도 불구하고 일본군의 압도적인 전력으로 인해 부산진성과 동래성은 함락된다. 이윽고 일본군은 조선의 수도 한양을 향해 진군하기에 이른다. 한편 이러한 사실을 전달받은 조선의 조정은 그저 조선 남부에 국한된 침입으로 간주하고 있었는데,
전하, 왜의 전쟁 준비에 대하여 다녀온 통신사들의 얘기는 다르나 만일에 대비하여 준비를 하여야 하옵니다.
국방을 강화하는 것은 좋으나 우리에게는 명나라가 있지 않소. 또한 지난번 여진족을 정벌했던 것처럼 일부 왜의 무리가 쳐들어온다 할지라도 능히 막을 수 있지 않겠소?
하오나 전하, 왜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사옵니다. 잘 훈련된 정병 십만을 준비하여야만 맞서 싸울 수 있을 것이옵니다. 부디 통촉하여 주시옵소서.
전하, 왜군의 대부대가 지금 부산포에 침입하였다 하옵니다.
아니, 뭐라고? 왜군이 쳐들어왔단 말인가? 부산포를 지키는 우리 군졸들은 무엇을 하고 있단 말이요?
왜군의 군세가 워낙 강하고 그들이 지닌 조총이란 무기 또한 우수하여 부산포에 우리 군졸로만 막기에는 역부족이라 하옵니다.
그렇다면 어서 조선의 전 군졸들을 보내서라도 왜군의 진격을 막도록 하시오.
그러나 전하, 군졸들을 내려보내기 전에 왜군은 한성에 도달할 것이옵니다. 우선 상주에 방어선을 만들고 적의 기세를 꺾어 사태를 수습할 시간을 벌어야 할 줄 아뢰오.
하오나 우리의 군세가 왜군에 비해 부족하옵니다. 지금 방어선을 만든다고 하더라도 싸워 이기기는 힘들 것이옵니다. 속히 명의 원군을 청하셔서 도움을 받아야 할 줄로 아옵니다.
권장군의 말이 옳으나 우선 적의 기세를 꺾는 것이 가장 중요할 것이요. 유성룡을 총사령관으로 임명할 것이니 서둘러 나가 왜군의 북상을 막도록 하시오.
어명을 받들어 시행하겠사옵니다.
적이 바로 앞에까지 당도했다 하옵니다.
우선 봉화대를 건설하여 지형을 파악하는 것이 급하오.
예, 당장 봉화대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간다. 서둘러라.
부르셨습니까?
열심히 말씀하세요.
부르셨습니까? 부르신 선택입니다. 알겠사옵니다. 부르셨습니까? 알겠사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찾으셨나요?
파명하십시오. 유성령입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네, 장군.
어디로 갈까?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찾으셨나요? 갑니다요. 나와 대적하겠다는 거냐? 예, 갑니다. 예, 서둘러라. 나와 대적하겠다는 거냐? 분부를 시당하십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찾으셨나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각오해라.
예, 일하러 갑니다요.
여기 있습니다. 따르겠습니다. 앞으로 가자. 네, 장군.
말씀하세요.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
허준 대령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말씀무가 어디에 환자가 있습니까?
어디로 갈까요?
찾으셨나요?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 앞으로 가자. 네.
갑니다. 제가 필요합니다.
앞으로 가자. 따르겠습니다. 네, 장군.
갑니다. 어디로 갈까요?
따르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모두 조심하라. 분부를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내가 간다.
네, 장군.
내가 간다. 내가 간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서둘러라.
네, 장군.
대적하겠다는 거냐?
네, 장군. 앞으로 가자. 레벨이 올랐습니다.
말씀 그렇게 합주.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네, 장군. 네, 따르겠습니다.
갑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앞으로 가자.
모두 조심하라. 여기 있습니다. 어서 빨리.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예, 그렇게 합주. 말씀하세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모두 조심하라. 분부를 달려라. 여기 있습니다.
네, 장군. 따르겠습니다.
어서 빨리. 어디로 갈까요?
앞으로 가자. 네.
서둘러라. 여기 있습니다. 모두 조심하라. 여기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따르겠습니다.
내가 간다. 서둘러라.
명하셨습니다.
서둘러라.
네, 장군.
어디에 환자가 있습니까?
레벨이 올랐습니다.
어디에 환자가 있습니까?
레벨이 올랐습니다.
가시기 바랍니다. 어디에 환자가 있습니까?
먹지 마라. 내가 간다.
어디에 환자가 있습니까?
네, 장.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어디로 갈까? 앞으로 가자. 앞으로 가자.
어디에 환
상인이 떠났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않을 것이다.
여부가 있겠습니까?
내가 간다. 밥이나 되거라. 먹지 마라.
분하다.
여부가 있겠습니까? 어디에 환자가 있습니까?
어서 빨리. 어서 빨리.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허준이요.
모두 조심하라. 예진아씨. 예, 갑니다요. 예. 그렇게 합죠. 여기 있습니다. 빨리. 어서 빨리.
네, 앞으로 가자.
여기 있습니다. 왜군의 후속 부대가 나타났습니다. 후방에 적의 지원 부대가 오고 있습니다. 이곳에 머무르다가는 우리가 위험합니다. 일단은 군사를 뒤로 물립시다.
큰일이요. 이대로는 도저히 적의 공격을 막아낼 수 없겠소. 일단 퇴각하시오.
예. 전군 퇴각하라!
어, 저기 강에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저기 지원군이 오는군. 어서 합류해야겠다.
네, 가도 여기 있습니다.
자, 이제 승기는 우리에게 있다. 총공격이다!
예, 알겠습니다.
구경 한번 해보시라우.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때를 기다렸습니다. 가톱니다. 곧 그리 가겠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
주군을 위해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분부만 하십시오. 이동하겠습니다. 네, 이동하겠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예.
적의 공격을 받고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 네. 따르겠습니다.
어서 빨리!
이동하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상인이 떠났습니다.
말씀하세요. 일하러 갑니다. 말씀하세요. 일하러 갑니다요.
분부만 하십시오. 네, 장군, 따르겠습니다.
어서 빨리! 모두 조심하라! 적을 무찔러라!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돌격! 여기 있습니다. 적을 무찔러라! 돌격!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을 무찔러라! 적을 무찔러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 분부만 하십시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집, 집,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적을 무찔러라!
네, 장군.
공격!
네.
여기 있습니다. 적을 무찔러라! 돌격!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 상인이 떠났습니다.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
예, 그렇게 합죠. 예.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
적을 무찔러라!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돌격! 적을 무찔러라! 네. 쏴라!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
예.
일하러 갑니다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찾으셨나요? 일하러 갑니다요.
갑니다요. 어서 빨리! 적을 무찔러라! 적을 무찔러라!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전명 가자.
네, 이동하겠습니다.
예. 예.
일하러 갑니다요.
허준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네, 이동하겠습니다. 유성령이 돌아왔다. 네, 이동하겠습니다.
그리 갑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허준 대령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원분만 하십시오.
일이 돌아왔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그리 가겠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유성령 대령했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원분만 하십시오. 이동하겠습니다.
곧 그리 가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곧 그리 가겠습니다.
원분만 하십시오. 이동하겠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곧 그리 가겠습니다.
권율 대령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원분만 하십시오. 이동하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예.
찾으셨나요?
이동하겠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전명 그리 갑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저를 불러
이동하겠습니다.
전명 그때를 기다렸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이가겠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네, 가자. 그리 갑니다. 네, 그리 갑니다. 네, 가자.
그리 가겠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만수무강하소서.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저를 불렀나요?
분부만 하십시오.
가고 있습니다.
네. 이동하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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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 갑니다. 가자. 이동하겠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분부만 하십시오. 분부만 하십시오. 분부만 하십시오. 이동하겠습니다. 전명. 이동하겠습니다. 네.
그리 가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전명. 가자.
갑니다.
말씀하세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저를 불렀나요?
이동하겠습니다. 네, 그리 갑니다.
가고 있습니다.
네, 가자.
저를 불렀나요?
그리 갑니다. 가자, 가자.
그리 가겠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그리 가겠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네. 이동하겠습니다. 전명. 분부만 하십시오.
저주를 내리노라. 가고 있습니다.